친구들 저기 보세요. 은은한 빛을 내고 있는 저건 무엇일까요? 아는 사람?
몰라요, 몰라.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짠! 이것의 이름은 전등갓이에요. 전등갓이란 전등 위에 덧씌우는 물건으로 눈이 부시지 않게 은은하게 빛을 내는 것을 말해요. 우와, 한국적이고 고풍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전통사각 전등갓 만들어 볼까요?
네!
시작! 전통무늬 도안이 그려진 필름지를 준비해주세요. 친구들, 전통무늬란 무엇일까요?
알려주세요, 선생님.
전통무늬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고유한 생김새나 모양으로 주로 식물, 자연, 문자 무늬가 많이 있어요. 팁! 필름지가 접히는 부분을 먼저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이렇게 미리 접어두면 나중에 조립할 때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보세요.
네!
이제 도안을 색칠해볼 거예요. 선생님은 연필, 색연필로 색칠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로 칠하고 싶나요? 하나씩 하나씩 내가 칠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색칠해보세요. 쓱쓱 싹싹 꽃이 그려진 전통 무늬를 알록달록 칠하니 더 예뻐졌어요. 어? 이거는 글자 같은데? 친구들, 뭐라고 써진 걸까요? 이 글씨는 한자로 기쁠 희, 기쁨과 즐거움을 뜻한대요. 기쁜 마음으로 한자 문양은 밝은 노란색으로 칠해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기쁜 마음으로 색칠해보세요. 남은 전통 무늬도 알록달록하게 색칠해주세요. 짜잔! 우리 친구들이 색칠하니 더 고풍스러운 전통 무늬로 변신했네요. 너무 잘했어요. 받침대는 어떤 색으로 색칠해볼까요? 선생님은 노란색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떤 색으로 칠해보고 싶은가요? 노란색 매직으로 전등갓을 끼웠을 때 보이는 바깥 부분만 색칠했어요. 팁! 받침대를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칠해 꾸미고 옆면도 칠해주면 더 좋아요. 가운데 동그란 곳을 손으로 누른 후 이곳에 엘이디 전구를 받침대 아래에서 위로 끼워주세요. 받침대에 필름지를 끼워 조립하고 밑에 튀어나온 부분을 테이프로 붙여주면 완성! 팁! 종이 테이프나 양면 테이프 등을 사용해 붙이거나 테이프를 여러 번 붙이면 튼튼해져요.
이렇게 더 꾸며보세요. 전통무늬, 보석 스티커 등의 재료를 활용해 전등갓을 더 예쁘게 꾸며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의 전통무늬를 알고 내가 직접 만들어보는 특별한 전통 전등갓. 친구들, 지금 바로 만들어보세요.